안녕하세요. <laughs> 들고 가라 그래가지고. <laughs> 네, 잠깐 있어라. 아, 잘 보이나요? 어이구, 어이구. 저희 뮤지컬 더 라스트맨에서 생존자 역할을 했던 배우 홍승안입니다. 네, 일 인극이 이렇게 끝났습니다. 이 라스트맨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하면서도 그렇고 처음 만났을 때도 그렇고 지금 이 세상에 필요한 작품이라고 느껴집니다. 음, 지금 이 너무 막 그런 대단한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닌데 자꾸 이 메시지가 그쪽에 있어서 세상에 지금 이런 생존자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잘, 내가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서로 잘 살고 같이 잘 살피는 세상이 되면 좋겠고, 너무, 너무 과하죠 지금. 아, 이런 말밖에 생각이 안 나네. <laughs> 하여튼 행복했고, 제가 이 작품을 해서 행복했고 재밌었고 사랑받아서 좋았고, 어, 제가 사랑받는 만큼 좋은 거랑 이 제가 했던 생존자도 사랑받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. 그래서 이 마음과 기억을 잘 가지고 살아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저 혼자 얘기하니까 좀 민망한데 <laughs> 관객분들도 이 이야기가 어떻게 보면 지금의 나는 괜찮을지 몰라도 언젠가에 내가 닿을 수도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하거든요. 삶이 항상 행복한 건 아니니까. 행복하면 좋겠지만 그럴 때 꼭 마지막 공연 때 나가고 싶었는데 나가서 좋고, 나올 수 있는 용기를 갖기를 기도하고 저도 그런 상황일 때 그런 용기가 생기면 좋겠습니다. 감사했고 행복했습니다. 좋은 추억으로 남겨주세요. 이제 저는 세상으로 나갑니다. <laughs> 감사했습니다.
그 스텝, 스텝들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. 또 맨날 습관적으로 까먹는데 <laughs> 이게 일 인극인데 스태프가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스태프님들이 엄청 고생하십니다. 영상도 그렇고 송출하는 것도 그렇고 조명, 조명도 있고 팔로우도 있고 무대 감독님은 이거 세팅이 지금 배우마다 다 달라서 이거 고역이 보통 고역이 아니라 진짜 빨리 끝내서 빨리 청소하셔야 되는데, 그래서 그 음악팀도 그렇고 뭐 회사도 그렇고 이벤트도 되게 많았잖아요. 그래서 여러모로 되게 많은 스태프들이 고생하고 계시고, 무엇보다 그렇게 할 수 있게 저는 관객님들도 이제 한 팀이라고 <laughs> 생각합니다. 이렇게 계속 생명력을 유지시켜 주시는 관객분들도 정말 정말 감사하고, 이렇게 가득 차서 끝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스태프분들, 관객분들도 다들 이, 이 지하의 이야기를 듣느라 너무 고생하셨어요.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갈게요. 안녕, 안녕. 민망하네. <laughs> 어디로 나가요? 이쪽으로? 아, 안녕.